사억 날리고 십억 빚만 남았어요. 한때 화려했던 배곧 상권의 현실입니다. 십억짜리 아파트는 오억대로 반토막 났고 투자자들은 사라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한 육십 대 남성이 배곧 신도시에 오피스텔 상가에 십사억 삼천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농협에서 십억을 대출받았고 연이자만 매달 사백이십구만 원. 하지만 상황은 그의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단 일 년 만에 그의 상가는 경매로 넘어갔고 감정가 십사억 팔천만 원짜리 물건이 최저가 이억 칠백십일만 원으로 추락했습니다. 사억을 통째로 날리고 십억 빚만 떠안은 겁니다. 이것이 지금 배곧 신도시의 모습입니다. 현재 배곧 상권은 활기라고는 없습니다. 중심부 일부 상가만 간신히 영업 중이고 조금만 외곽으로 나가면 텅 빈 상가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한때 삼십사 평이 십억 원을 호가하며 뜨거운 관심을 받던 배곧의 아파트들, 지금은 오억대로 반토막나며 실수요자만이 남아있습니다. 상권 중심으로 기획된 아비뉴 프랑도 공실이 넘쳐나고 서울대 시흥캠퍼스 방면으로 갈수록 거리는 더욱 한산합니다. 신도시 침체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화려했던 호재들의 소진입니다. 그나마 최근에 시흥 배곧 서울대학교 병원이 팔월 착공을 확정했지만 서울대 시흥캠퍼스, 카카오센터 아직 실현된 것은 거의 없습니다. 배곧 신도시의 근본적인 한계는 교통망입니다. 수도권 전철을 바로 이용하기 어렵고 서울과의 거리도 멀어 광역버스에만 의존해야 합니다. 배곧 신도시가 다시 활기를 되찾을 날이 올까요?